아, 성 안쪽에 갇혔어요, 저. 아, 큰일 났다.
아, 절로 가네.
아, 미친 새끼들. 그죠? 클랜 경유지, 클랜 경유지.
엄청 많은데, 안쪽에?
아, 원거리 갱 당했다.
원거리 갱.
아이씨.
템 회수해요. 템만 회수해요. 템. 나와요. 입구 나오세요. 입구 나오세요. 밖으로 나오세요. 밖으로. 왜 자꾸 안쪽으로. 네. 밖으로 나오세요. 저희 한번 뺄게요. 템 회수하세요. 템 회수. 아, back, back, back. 조다님 거 내가 회수했어요.
네.
User joined your channel.
그 차원주가 있으신 분 안 계시죠?
까꿍님 있어요.
그럼 저 소환 좀.